한테 아까 하다가 덜한 질문을 마치게 들어가겠습니다. Yeah. 한동훈 후보께서 지방에 전국 지방의 yeah. 5대 메가폴리스를 서울과 yeah. 같은 수준으로 2년 만에 조성하겠다 uh -huh. Uh -huh. 이렇게 uh -huh. 말씀하셨는데 이 메가폴리스의 I'm 내용에 대해서 보면은 첫째는 제대로 된 산업을 유치하고 long, long 또 주거 환경을 조성하고. 첨단 인재를 육성하고 국토 인프라 종합개발 이 개념 계획을 해서 하겠다 이렇게 하셨는데 그러면서 박정희 모델도 제시하고요 옛날 박정희처럼 이렇게 강력한 경제대통령 리더십이 필요하다 그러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볼 때는 박정희 대통령은 18년간 집권을 했고 굉장히 강력한 어, 추진력을 가지고 했는데 지금은 환경이 많이 달라요. 그런데 박정희 대통령이 한 신도시라는 것이 뭐, 적어도 어, 한동훈 후보가 말하는 메가폴리스 서울과 같은 신도시는 못되지만 울산 보항 곰이, 창원, 경기도 안산, 이렇게 한 다섯 개는 박정희 신도시를 볼수 있어요. 그런데 이 다섯 개 하는데도 18년 이상 걸렸고, 안산이나 창원 같은 건 완성을 못했습니다. 그러면 우리 한동훈 후보는 지금 어떻게 박정희 모델을 이야기하시면서 박정희가 얼마나 이 신도시 만들어서 산업, 그것도 뭐 주거 이런 거다 되는 건 아니고 할수 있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나 현실성이 없다. 그래서 제가 묻는 것은 한동 노부께서. 이 5대 메가폴리스 지방조성 공약을 수정하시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제 말씀을 계속 안 들으시는 것 같습니다. 신도시 만들자는 얘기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대구 같은 곳은 집중적으로 육성하자는 것이에요. 이미 인프라가 돼 있죠. 그런데 제가 말하는 규제를 없애고 조세 프리펀드를 투입하게 해서 더욱 집중적으로 키워나가겠다는 겁니다. 2년의 계획을 잡고 거기에 대해서 실천해서 대구 같은 곳을 더 좋은 곳으로 만들고 서울에 필족한 곳으 만드는 방향으로 가겠다는 건 그걸 왜 반대하시는지 모르겠어요. 광장이나 아, 네. 새로운 곳을 네. 호흡을 제가, 받아서 만들겠다는 취지가 건가요? 아니죠. 네. 제가 지도권 통, 제가, 제가 지금 말씀 제가 반대하는 그래요. 것이 아니고 제가 그러지 않습니까? 집을 한채 짓는데도 2년이 걸린 신도시 만들는게 아니 서울 아니 그런 그러니까 거 신도시가 아니라 서울과 같은 수준의 메가폴리스를 지방에 다섯 개 만들자라는 이거는 어마어마한 공약이지 이거는. 아마 당분인의 길에 이런 영향을한분 없을 윤 대통령이 진정한 애국자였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